몽골 출신의 배구 스타 인쿠시가 한국 배구리그를 넘어 대한민국 사회 전체에 감동적인 울림을 선사하고 있다. 그녀의 놀라운 V리그 활약 뒤에는 단순한 실력 이상의 한국을 향한 진심과 헌신이 숨어 있었다. 최근 그녀의 한국 국적 취득 의사 공개와 네이티브 수준의 한국어 구사 능력은 용병의 정의를 완전히 새로 쓰고 있다. 심지어 배구 여제 김연경마저 그녀의 진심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일. 삼 초의 침묵을 깨다. 네이티브 인쿠시의 한국어 마법. 인쿠시를 현장에서 직접 본 배구 관계자들은 이구동성으로 그녀의 한국어 실력에 혀를 내두른다. 그녀는 통역 없이 감독, 코치, 동료들과 일상적인 대화는 물론 가장 중요한 전술적인 순간에도 막힘없이 소통한다. 특히 중요한 랠리 상황에서 세터와 공격수, 수비수 간의 호흡은 승패를 가르는 핵심이다. 배구는 찰나의 스포츠다. 통상 외국인 선수들은 통역을 거치면서 약 삼 초의 황금 같은 시간 지연이 발생한다. 이 삼 초의 delay는 상대의 공격 패턴 변화에 대한 대처를 늦추고 블로킹 타이밍을 놓치거나 팀의 전열을 정비하는 치명적인 결과를 낳는다. 그녀는 작전 타임 중 감독의 지시를 실시간으로 이해하고 동료의 콜에 즉각 반응한다. 하지만 인쿠시는 달랐다. 경기 중 네, 아니야, 이쪽, 나이스 등 한국어 콜플레이가 마치 한국 선수처럼 매끄럽게 터져나온다. 특히 긴박한 수비 상황에서 왼쪽 간다, 커버, 나에게 맡겨 등 구체적인 명령어를 사용하여 팀의 유기적인 움직임을 주도한다. 정관장 코치진은 인쿠시가 통역 없이 소통한다는 것은 단순한 언어 능력이 아니라 팀의 전술적 순발력을 삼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린 효과라고 극찬했다. 심지어 동료들에게 농담을 건네거나 격려할 때도 능숙한 한국어를 사용한다. 이 소통 능력은 정관장 레드스파크스의 팀워크와 전술 효율을 극대화하는 인쿠시 효과의 근간이 되었다. 그녀의 한국어는 이제 코트 위에 또 하나의 강력한 무기다. 이. 교과서 대신 손바닥으로 배운 생존 한국어. 인쿠시의 한국어 학습 과정은 일반적인 유학 코스와는 거리가 멀다. 그녀는 정식 학교나 학원에서 교과서를 통해 언어를 배운 것이 아니라 한국에서 배구 선수로 성장하는 동안 생존과 동화를 위해 절박하게 배웠다. 그녀의 한국어는 고등학교 시절 기숙사 생활을 하며 동료들의 손바닥을 통해 익혀졌다고 한다. 이 손바닥 학습법은 동료들의 표정, 몸짓, 그리고 한국 특유의 정서가 담긴 상황별 어투를 온몸으로 체득하는 방식이었다. 즉, 일상생활과 훈련 중 발생하는 실제 상황과 감정을 공유하며 몸으로 체득한 현장 언어다. 이는 그녀의 한국어가 문법적으로 완벽하지 않을지라도 감정 전달과 친밀도, 그리고 한국 배구 특유의 상하 관계 및 예의를 이해하는 면에서 어떤 외국인 선수보다 뛰어난 이유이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그녀는 내와 인쿠시의 이름을 합친 네쿠시라는 친근한 별명을 얻었다. 단순히 예의가 바르다는 의미를 넘어 그녀가 매순간 동료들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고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문화적 융합의 상징이 되었다. 동료들은 인쿠시는 이미 몽골 출신 막내가 아니라 한국에서 온 막내 동생 같다고 입을 모았다. 팬들 역시 그녀를 더 이상 용병이 아닌 팀의 진정한 가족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그녀의 소셜미디어는 한국어로 가득하며 그녀의 일상 자체가 이미 한국 생활 그 자체다. 삼. 폭탄 고백 부족하면 한국 국적으로 다시 도전할게요. 인쿠시가 대한민국 사회에 가장 큰 감동을 준 것은 그녀의 국적 취득 의사 고백이었다. 최근 방송 인터뷰에서 그녀는 한국은 저에게 잠시 머물다 가는 곳이 아니다. 제 배구 인생의 기반을 다지는 곳이다. 저는 한국에서 제 모든 것을 바쳤다라며 한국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다. 이어 그녀는 자신의 국적 문제에 대한 질문에 조심스럽지만 단호한 어조로 말했다. 만약 제 실력이 조금이라도 부족해서 외인 선수로 더 이상 뛸 수 없게 된다면 저는 외인 계약이라는 특권을 버리고 한국 사람이 되어서라도 다시 한번 V리그에 도전하고 싶다. 한국 배구에 도움이 되는 선수가 되고 싶다. 이는 단순한 팬서비스용 발언이 아니었다. 외인 선수로서 최고의 대우와 특혜를 받으면서도 자신의 미래와 기득권을 모두 포기하고 한국 사회에 완전히 투영하겠다는 진지한 약속이었다. 그녀의 궁극적인 꿈은 태극 마크를 달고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유니폼을 입는 것이다. 이 폭탄 선언은 그녀가 한국 배구를 대하는 태도가 돈을 벌러온 용병이 아닌 성장과 헌신을 바치는 일원임을 명확히 보여주었다. 만약 그녀가 특별 귀화에 성공한다면 현재 국가대표팀이 취약한 라이트 레프트 포지션에 강력한 힘을 실어줄 수 있어 전력 강화 차원에서도 막대한 이득이 예상된다. 그녀의 귀화는 한국 배구의 장기적인 숙원 사업에 대한 해답이 될 수 있다. 사. 배구 여제 김연경의 메시지 인정과 채찍. 인쿠시의 이야기가 알려지자 한국 배구의 전설 김연경으로부터도 메시지가 도착했다는 사실이 밝혀져 화제를 모았다. 메시지의 구체적인 내용은 비밀에 붙여졌지만 이는 단순한 응원을 넘어선 배구 여제의 공식 인정으로 해석되었다. 인쿠시는 데뷔 초부터 김연경의 가르침을 받은 선수라는 꼬리표를 달고 다녔다. 이는 영광스러운 타이틀인 동시에 무거운 짐이기도 했다. 한국 배구계의 가장 높은 기준으로 평가받는 김연경의 관심은 인쿠시에게 더 이상 실수할 여유를 허락하지 않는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김연경의 메시지는 아마도 이제는 더 이상 누구의 제자가 아닌 V리그의 주역으로서 인쿠시 스스로의 실력과 헌신으로 자신을 증명하라는 따뜻하면서도 냉철한 채찍질이었을 것이다. 인쿠시는 이 메시지를 받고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고 회상하며 더욱 훈련에 매진하고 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김연경 선배님께 부끄럽지 않은 선수가 되기 위해 매일 최선을 다하고 있다. 선배님의 인정은 제게 가장 큰 동기부여이자 코트 위에서 절대로 좌절할 수 없는 이유라고 말하며 프로페셔널한 자세와 겸손함을 동시에 보여주었다. 이처럼 한국 배구 레전드와의 깊은 연결고리는 그녀의 스토리에 더욱 드라마틱한 깊이를 더하고 있다. 오. 프로페셔널리즘의 교과서 비밀 계약과 팬덤 확장. 인쿠시의 프로페셔널리즘은 그녀가 정관장과 계약하는 과정에서도 빛을 발했다. 그녀는 계약이 완료되고 팀에 합류할 때까지 자신의 고향인 몽골의 부모님에게조차 이 사실을 비밀로 했다. 그 이유는 불필요한 압박감과 언론의 과도한 기대를 피하고 오직 배구에만 집중하여 팀에 온전히 녹아들기 위해서였다. 이러한 극도의 집중력과 겸손함은 그녀의 실력만큼이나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러한 진정성 있는 태도와 노력은 한국 배구 팬덤 지향도까지 근본적으로 바꾸고 있다. 처음에는 단지 외국인 선수였지만 이제 그녀는 연봉이나 국적을 떠나 정관장 레드스파크스의 심장으로 자리매김했다. 그녀의 헌신적인 수비와 적극적인 공격 가담은 팬들에게 용병이 아닌 팀을 위해 뛰는 선수라는 강렬한 인상을 심어주었다. 심지어 상대 팀 팬들조차 경기 외적으로는 응원할 수밖에 없는 선수라며 그녀의 헌신과 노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이는 팬들이 선수의 국적보다는 진정성 있는 기여도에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다. 인쿠시는 V리그 팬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스포츠맨십의 교과서로 각인되고 있다. 인쿠시는 V리그의 용병 시스템이 낳은 최고의 선물인 동시에 스스로 한국 배구의 미래를 선택한 새로운 한국인이다.
그녀는 이미 언어적, 문화적, 그리고 심리적으로 준비된 한국 사람이다. 인쿠시의 태극 마크를 향한 꿈은 단순한 개인의 염원을 넘어 한국 배구의 새로운 역사로 기록될 준비를 마쳤다. 이제 서류상의 공식적인 절차만이 남아있을 뿐이다. 그녀의 다음 행보, 즉 코트 위에서 태극 마크를 달고 활약할 그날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